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가장 슬픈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못 박히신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25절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당시 제자들이었던 남자들은 거의 다 도망하였습니다. 로마 군병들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 도망하였던 것입니다. 잡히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으니까 무서워서 다들 도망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형장에 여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와 이모 살로메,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그리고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은 막달라 마리아, 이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가 어제 묵상한 것처럼 예수님의 옷을 나누고 제비뽑기에 분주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나누는 즐거움으로 희덕거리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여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애도하고 울고 있었습니다. 슬퍼서 울고 있는 여자들의 모습과 서로 차지하는 기쁨에 희덕거리는 군중들의 모습이 십자가 아래서 대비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은 거의 다 도망하고 몇 명의 여자들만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에 동행하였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거의 모든 제자들에게 버림받으시는 또 그런 고난도 당하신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가장 힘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거의 다 도망갔습니다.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서 모친 마리아에게 제자를 소개하셨습니다. 26절입니다. 이때 요한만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사랑하는 제자를 보게 하셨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과 사촌간입니다. 사촌간이죠. 사촌간이면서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을 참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요한을 소개하실 때 어머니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고 여자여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셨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이루어진 구속적인 사건임을 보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달리신 예수님께서 지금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속의 사건 속에 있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을 담당하시면서 이 표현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씀하신 여자의 후손이심을 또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렇게 지금 예수님의 이 표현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 십자가 대속을 담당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그런 그 예수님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이 호칭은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보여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끝까지 아버지의 뜻을 붙잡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신이 혼미해지기 전까지 예수님은 끝까지 그 고난 속에서도 아버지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자의 죽으심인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께서 제자에게 예수 어머니를 부탁하셨습니다. 27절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에게 모친 마리아를 부탁하셨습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요한이 마리아를 친어머니처럼 돌봐주기를 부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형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형제들한테 부탁하지 않고 바로 요한에게 부탁한 것은 형제들도 주변에 없었던 것이겠고요. 또 형제들보다도 요한, 사촌이면서 사랑하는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부탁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때부터 자기 집에 마리아를 모셨다고 했습니다. 요한은 주님의 부탁을 끝까지 순종하고 감당하였습니다.
요한은 어머니 예수님의 이종사촌이면서 제자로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다른 형제들보다 제자인 요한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제일 안타깝게 여기신 것입니다. 육신의 어머니가 가장 안타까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시기 전에 어머니를 요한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인성의 한 부분으로서 가장 그 순간에 안타깝고 가장 속상해 있을 어머니를 마음에 두시고 어머니의 마음을 위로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의 육신의 어머니를 돌봐줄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닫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 뜻을 붙잡으면 고난이 와도 그 뜻을 끝까지 붙잡아야 된다라는 그 한 가지 교훈하고요. 또 하나는 그래도 그 가운데 우리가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관계, 이 땅을 살면서 허락하신 관계를 그걸 끝까지 또 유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또 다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또 형제 간의 관계, 또 성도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을 그냥 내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다 놓아버리고 그래도 이해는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 뜻대로 붙잡을 때는, 뜻을 붙잡을 때는 고난이 와도 내가 상황이 어려워도 그 뜻은 놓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주님의 본을 따라서 또 한 가지, 그래도 힘들어도 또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갖게 하신 그 관계, 가족의 관계, 또 성도 간의 관계, 이러한 것들을 내가 힘들다고 다 놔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또 붙잡아야 된다. 최선을 다해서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또 아버지 뜻 안에서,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관계 속에서 또 아버지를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